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대를 초월하여 사랑받는 트로트 명곡 주현미 씨의 비 내리는 영동교에 얽힌 감동적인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들려드릴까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주현미 씨의 일 집 앨범을 통해 세상에 나온 이 곡은 발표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주현미 씨를 단숨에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여왕의 반열에 올려놓았죠. 당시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성인가요라는 새로운 장르가 서서히 태동하고 있었는데 비 내리는 영동교는 이러한 시대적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고 대중의 감성을 파고들면서 더욱 큰 인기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가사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촉촉하게 밤비, 즉 밤에 조용히 내리는 비가 아름답게 흩날리는 영동교를 홀로 걷고 있는 한 여인의 애틋한 마음을 섬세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별의 슬픔과 지나간 사랑에 대한 미련이 절절하게 묻어나는 가사들은 그 사람은 모를 거야 라든가 잊어야지 하면서도 도저히 못 잊는 것은 미련 때문일 거야 같은 구절을 통해 듣는 이들의 가슴을 깊이 파고들며 공감대를 형성하죠. 놀랍게도 주현미 씨는 데뷔곡인 이 불후의 명곡을 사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까지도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와 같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열정적으로 부르고 계시는데요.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어제 일처럼 설레고 벅찬 감정을 느낀다고 합니다. 영동교는 서울 강남구와 송파구를 잇는 아름다운 다리인데요. 애절한 노래 비 내리는 영동교 덕분에 비가 오는 날이면 이별의 아픔을 가슴에 품은 많은 사람들이 그 슬픔을 달래기 위해 찾는 상징적인 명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촉촉한 밤비가 내리는 아름다운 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혹은 혼자서라도 영동교를 찾아 주현미 씨의 비 내리는 영동교를 감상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분명 오랫동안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겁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